진짜 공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과 분리되어 있지 않은 불이의 법인데 그 사람들은 둘러보고 수행을 따로 한다거나 아니면 따로 공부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다. 진짜 부처님의 뜻은 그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둘이 아닌 게 뭐냐? 우리가 불이법, 둘이 아닌 법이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말할 때 둘이 아니어야겠죠. 이렇게 컵을 보면서도 둘이 아니어야겠죠. 어? 그 다음에 뭐 공부에 대한 생각이 아닌 우리 살아가는 삶을 생각할 때 둘이 아니어야겠죠. 거기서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나 경험 둘이 아니어야겠죠. 이게 진짜 불법이거든요. 내가 경험하는, 하루 종일 경험하는 이거와 떨어져 있지 않은 게 진짜 불이법이죠. 만약에 내 삶은 내 삶이고 공부, 유마경은 또 유마경, 아니면 부처님의 말씀은, 부처님의 법은 따로 있다면 그건 그 따로 있는 법이지 불이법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공부를 한다 치면은 불이법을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뭐야? 숨 쉬는데 이거고, 생각하는데 이거고, 느끼는데 이거고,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이거고, 어떤 일이 사라질 때 이거고, 좋은 일이 있을 때 이거고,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 이거고, 아무 일이 없을 때 이거고, 온갖 일이 있을 때 이거고. 이게 뭐냐 이거. 그 뭡니까? 모든 일은 그게 뭐가 됐든 지금 이렇게 일어나는 허망한 의식일 뿐인 거예요. 이것일 뿐이다 할 때 이것은 따로 있지 않지만 그 허망한 의식에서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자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깨달으려면 한번 생각이 쉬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생각이 쉬어져야 된다는 건 어떤 알아야 되겠다라는 의도까지 다 포함한 거예요. 그게 의식적인 수행이든 무의식적인 의도든 간에 그게 있으면 벌써 일어서 버린 거잖아요. 그죠? 일어나 버린 거는 이미 이게 아닌 거거든. 그게 다 조작이라고 하는 거고 허망한 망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이 일어나 버리면 벌써 지금 당연한 이게 아닌 어떤 법을 찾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게 생각으로 찾든 행동으로 찾든 어떤 느낌으로 찾든 그거는 불이법이 아닌 이법을 찾는 거예요. 그럼 뭔가 내가 알아들어야 되겠다, 이해해야 되겠다, 내지는 깨달아야 되겠다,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면 벌써 어긋나 버린 거예요.
그거는 다 나의 노력인 거예요. 또 이미 이것은 나의 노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 것 자체는 어떤 노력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숨 쉬는 것이 노력이 아니듯이 당연한 거거든요. 이미 저절로 여기서 다 드러내고 있는데 우리는 그 허망한 의식을 취해서 자기가 뭔가를 하고 있다. 어? 자기가 뭔가를 통제를 하고 있다라는 그 망념에 빠져 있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입법 속에서 헤매 다녔기 때문에 진정한 진실을 보지를 못했던 거죠. 이미 있는 거라면 우리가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나의 노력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노력하지 말라, 공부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노력하는 건 다 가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얘기를 부처님 10대 제자를 비판하면서 하는 얘기들이 다 그 얘기예요. 너희들 노력하고 있지 않냐 이거예요. 뭔가 노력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고 있지 않냐 이거. 그건 진정한 부처님의 제자가 아니다. 그게 이 부처님의 10대 제자든 그냥 지금 우리가 이 현실을 살아가면서 공부하는 사람의 마음 자세든 그건 불교하고 아무 상관없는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진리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를 자기가 조작을 하면서 자기만의 법을 찾으려고 하는 거야. 그거는 이제 망상이지. 그냥 망상 속에서 헤매 다니는 거고 그것을 하고 있는 자가 누구냐? 자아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누가 하겠어요? 누가 통제하겠어요? 누가 공부하겠어요? 누가 이해하겠어요? 누가 깨닫겠어요? 자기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다 자기가 세운 왕국이지. 가상의 왕국. 이게 특히나 이 공부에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공부하고 상관없는 사바세계의 어떤 환상 속에서 헤매 다니는 거다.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완전히 자기 의도를 완전히 내려놓기가 어려운 거예요. 공부는 그거예요. 뭔가를 하려는 그것이 망상을 추구하는 것임을 알고 그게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것이든 뭐 수행을 하려고 하는 것이든 뭐 깨달으려고 하는 것이든 그게 다 조작인데 그게 공부인 줄 알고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진리를 우리는 보지를 못하죠. 진실을 깨닫지를 못하죠. 진실은요, 내가 상상하거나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걸 포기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포기가 안 돼. 근데 자꾸 이렇게 이 바른 법문을 듣다 보면 스스로 납득을 하고 받아들이다 보면 이상하게 저절로 그런 변화를 경험하게 되거든요. 절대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스스로 뭔가를 이해하려고 하고 있어. 뭔가 공부를 따로 하려고 하고 있어. 하는 거를 스스로가 알면은 그 쉴 수가 있어야 돼요. 멈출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게 진짜 공부라.
몰라서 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잘 몰랐기 때문에, 무지했기 때문에 하는 건데, 이런 법문을 만나서 이게 맞고, 이런 어떤 법문의 신뢰를 갖고 이게 맞겠다 싶으면 똑같은 옛날의 실수를 알면서 하면 안 돼요. 모르면서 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알아지고 받아들여지는 순간 그렇게 하면서도 자기가 조작을 하고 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예전과 너무 다른 식의 공부이기 때문에 이 다른 식의 진정으로 쉬어지는 쪽으로 스스로가 실천해 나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옛날에는 100% 다 노력을 했거든요. 내려놓는 게 그거예요. 진정한 의미의 내려놓음이라는 게 그건 거예요. 뭔가를 하려고 그러고 자꾸 힘이 들어가고 뭐 이거 뭐 법문도 뭐 하지 말라는 법문도 오늘 10시간 듣지 않은 공부가 아닌 것 같아. 이거면 하지 말라는 <laughs> 법문을 하고 있는 거야. 내용은 하지 말라는 내용인데 그건 뭔지 알아요? 자기식으로 공부를 상을 지어서 하는 거예요. 이 분별심이라는 게 진짜 교묘하거든요. 그래서 마구니에 비유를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마구니라는 존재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마구니가 밖에 있는 마구니가 아니라 내 마음의 마구니인 거예요. 내 마음의 부처인 거고. 근데 그 마구니가 뭐냐? 우리는 어떤 보기 흉하고 딱 보면 마구니처럼 보일 만한 어떤 존재가 있을 것이라고 상상을 하고 투사를 하는데 자기 마음의 분별, 교묘한 합리화, 조작, 그게 마구니라. 근데 그게 명분이 그럴듯한 거예요. 명분에 우리는 잘 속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하는 게 제대로 공부하는 거야 라는 그 명분에 우리는 잘 속는다 이거예요. 근데 진짜 공부는 그런 말에 의지하지 않아요. 그런 식의 합리화가 없어. 근데 꼭 그렇게 속는 걸 보면은 우리가 잘 봐요. 진짜 요즘 희한한 사건, 사고들이 많은데 우리가 잘 속잖아. 전화 와가지고 뭐 계좌 이체하고 그 말에 속는 거야 다. 듣지를 못하면 안 속아요 사실은. 그 말에 속는 거지. 그 사람 만나봤어요? 모르잖아. 근데 말에 속는 거잖아. 다 말에 속는 거야.
말에 속는 거예요. 뭐 물론 그 문자에도 속겠죠. 톡이 온다거나. 그것도 사실은 그게 다 말이거든. 근데 이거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 식의 문자라든가 언어 문자가 아니에요. 생각도 사실은 생각도 언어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 마음속에서 언어가 돌아가죠. 그죠? 생각과 언어는 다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그런 식의 어떤 그 뜻이 있고 내용이 있는 거거든요. 그 뜻이 있고 내용이 있는 거에 우리가 속죠. 의미 있는 거에 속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생각이 아니에요. 뜻이 아니에요. 그냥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생각이나 말에 오염돼 있기 때문에 이 아무 생각이 아닌 거에 이거에 익숙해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우리 존재 자체는 아무런 말도 아니고 어떤 생각도 아닌 거예요. 그냥 이거야. 아무런 스토리가 없어. 기승전결이 없어요. 등장인물이 없어요. 시간과 공간이 없어요. 여기에는. 스토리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다 스토리에 속는 거예요. 그 스토리, 특히나 공부하는 입장에서 아주 이 부분에 있어서는 스스로 잘 봐야 되는데 다 합리화나, 그러니까 마구니는 다 그거예요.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고 뜻이 있어. 그거는 돌아보지도 말아야 돼. 공부를 하려고 치면은. 공부를 하려고 치면요, 그런 거에 자꾸 어떤 이유를 대고 핑계를 대고 합리화해야 되는 그런 거라면 그거는 공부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잘 속는 게 명분이 있는 생각이라고 했잖아요. 명분 있는 생각이 뭔지 알아요? 공부하는 사람이 이 잘 속는 거, 명분 있는 생각은 법상이에요. 우리 공부하겠다 마음 있는 사람한테 가장 큰 뜻은 공부잖아요. 근데 법상은 다 이치에 맞는 어떤 생각이거든요. 의미이고 뜻이고. 그게 마구니라 말하자면 딴 게 마구니가 아니라. 그거에 속지 말라고. 이거는 그냥 이거예요. 그냥 모든 그 말이 그냥 이거예요. 되게 뜻이 없어. 그냥 이렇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일어나고 있죠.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 이렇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소리도 이렇게 일어나, 생각도 이렇게 일어나, 뭐 감정도 이렇게 일어나, 느낌도 이렇게 일어나. 그냥 이거잖아요. 이렇게 뭐 어떤 의미가 없어요. 말을 하니까 또 이렇게 일어난다 하는데 이렇게 일어나는 것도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일어나 이것도 아니라 <laughs> 사실은 이렇게 안 일어나 해도 달라지지 않는 거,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말을 하자니까 자꾸 똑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면 또 그렇게 일어나는 건가? 막 이렇게 또 잡게 되는데, 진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뭐 한 단어도 나오고 한 문장도 나오고 한 단락도 나오고 한 장의 이야기도 나오고 뭐 한 권의 이야기도 나오고 100권, 20권, 1000권 다 이거거든. 이걸 떠난 게 어디 있냐 이거예요. 다 이거라니까? 다 이거잖아. 이거 얼마나 쉬워. 공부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하려고 그래요? <laughs> 얼마나 쉬워요. 저도 사실은 되게 복잡하고 생각이 많은 사람인데 얼마나 그 많은 이야기 속에서 헤매 다녔겠어요. 근데 그냥 진짜 눈 깜짝할 사이 다 속는 거야. 막 그거를 막 진짜 막 닳도록 입에서 돌려. 마음속에서 막 돌려. 막 이러다가 아, 이거 너무 깔끔하지가 않아. 이렇게 정리해봤다가 저렇게 정리해봤다가. 그럼 정리하면 할수록 되게 깔끔한 문장이 되고 깔끔하게 딱 이치가 맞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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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의 말씀에서 딱 맞네. 그게 내가 이렇게 하는지를 모르면서 또 모르면서 하는 경우가 많겠죠. 얼마나 그 수풀 속에서 헤매 다니는지, 그 언어의 수풀 속에서 헤매 다니는지, 생각의 수풀 속에서 헤매 다니는지. 근데 그 공부를 하다 보면 사실 그런 식의 정리된 언어라는 게 우리가 이 삶의 과정에서 뭔가 경계를 만날 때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라는 걸 확인하게 돼요. 그 사람은 큰 일을 겪어봐야 알아. 자기 공부가 어느 정도인지. 아무 힘이 없어요. 그냥 그 순간에 그냥 꿈속에서 즐겼던 거야. 그냥 그런 식의 이야기를 꾸미면서 혼자. 아무 힘이 없어. 진짜 아무 힘이 없어요. 근데 진짜 그러면서 처절하게 스스로 자기 공부를 반성하게 되죠. 아, 지금 공부를 해왔다고 착각을 했었구나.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점점 그런 식으로 막 정리하고 막 이해하는 그런 거에 재미가 좀 있거든요. 그런 것에서 이렇게 손을 떼게 되죠. 그러면서 진짜 공부를 무식하게 해야 돼. 무식하게. 유식하게 하면 안 돼. 이거는 무식한 거야, 그냥. 닥치고 이건데 그게 어떻게 뭐가 있겠어요. 너무 똑똑해서 공부가 진전이 없는 거예요. 닥치고 이거야. 그래서 이거 글자를 몰라도 상관없어요. 이게 물인지 밥인지만 구분할 수 있으면 돼, 그냥.
그냥 왜 밥이다 하는 게 이거고 물이다 하는 게 이거거든요. 그게 무슨 스토리가 있겠냐고. 그냥 한 단어가 뭔지만 알아도, 아니면 이게 뭔지만 알아도 그냥 공부는 되는 거예요. 옛날에 그 집신시불 이 얘기 알잖아요. 즉심시불 이 어느 그 절에서 그 불목한이라고 그러죠. 그냥 말하자면 요즘 말로 그냥 노가다 뛰는 사람이야 그냥. 그래서 뭐 장작 패고 뭐 아궁이에 뭐 불씨 이렇게 끊어질까 봐 계속 그렇게 하는 사람인데, 스님이 어느 공부를 하겠다는 사람한테 와 찾아왔을 때 얘기를 해준 게 뭐냐면, 즉심시불이다. 이 마음이 부처다. 이 뜻이거든요. 곧 이 마음이 곧 부처다. 이게 이거다라고 얘기해주는 순간 이 사람은 자기한테 진짜 익숙한 단어로 받아들인 거야. 자기 맨날 신고 다니는 게 집신이니까, 아, 집신이 부처구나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즉심시불을 집신시불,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한테 익숙한 언어로 딱 받아들여 버린 거예요. 집신시불이. 집신시불, 집신, 아, 집신시불. 이게 부처구나. 아니, 집신이 부처구나. 그거지. 자기는 그렇게 받아들였겠지. 집신이 부처구나. 맨날 하는 게 그거. 일하면서도 집신시불, 집신시불. 요즘 말로 말하자면 우리 운동화 있잖아요. 운동화가 부처다 이 말이거든. 운동화가 부처다 이 말이거든. 운동화 신고 구두 신고 다니고 뭐 그렇잖아요. 운동화가 부처다. 신발이 부처다 이거예요. 맨날 신고 다니는. 그럼 신발만 보면 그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신발은 안 신고 다니는 게 아니니까. 이분이 어떻게 깨쳤어요? 어떻게 깨달았냐? 산에 가서 나무를 하고 오다가 그만 이제 꼬꾸라졌어. 넘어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신발이, 집신이 날아가는 거야. 그 순간 깨친 거예요. <laughs> 그 순간 깨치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하는 거예요. 문득 아무런 어떤 준비가 안 되는 순간에 문득 이게 탁 이 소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집신하고도 상관없는 소식이고 뭐 즉심하고도 상관없는 소식이고 운동화하고도 상관없는 소식인데 늘 우리가 이걸 떠나지 않았구나라는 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공부를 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운동화가 이거구나 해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뭐 상관없어. 편하게 그냥 하시면 돼요. 우리 일상에서 가장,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게 뭐냐 이거예요. 뭐 그것만 보면 공부 생각이 나는 거. 그렇게 이거를 받아들여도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방편이 돼서 이 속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손톱이 부처다 해도 돼. 이거라는데 나는 몰라. 그러니까 답답하겠죠.
뭐 숟가락 들면서 아, 숟가락이 부처네? 그럼 이게 뭐냐 이거예요. 답답하지, 맨날 먹는데 이게 뭐 이 소식이 안 오면. 여기에 무슨 이해가 있는 게 아니죠. 아, 밥 숟가락을 드는 이게 바로 부처구나. 이게 아니에요. 그냥 딱 여기서 분명해지는 소식인 거예요. 이렇게 보는 게 부처야, 듣는 게 부처야, 밥 먹는 게 부처야, 이런 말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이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언어에서 우리가 이 소식이 오는 거예요. 그 화두라는 게 다 그런 거잖아요. 어떤 뜻도 뭣도 없죠. 근데 거기서 분명해진다 이거예요. 그게 뭐냐? 그것도 말도 어려워. 그 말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냥 이거다. 한 생각이 일어나는 이 마음, 이 마음일 뿐이다. 온갖 상이 이것이다. 요거밖에 없잖아요. 요걸 떠난 게 어디 있어. 가장, 가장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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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서 못 보는 거야. 그래서 등잔 밑이 어둡다고. 늘 쓰고 있는 이거를 못 보는 거예요. 쓰고 있는이 아니고 이것으로 인해서 쓰고 있는 주체와 쓰고 있는 대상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누가 내가 쓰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냥 여기서 나라는 존재가 드러나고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일이나 어떤 내가 경험하고 있는 대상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서 이게 펼쳐지지 않으면, 이게 움직이지 않으면 나도 없고 내가 경험하는 대상도 없는 거예요. 그냥 이거야. 그냥 이것뿐이야. 뭐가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사실 이게 공부가 어느 정도 이렇게 법문이 들어오고 이렇게 이 문안, 이 문 가까이 오게 되면 이 법문이 들리지가 않아요. 그냥 뭔가 하나를 가리키는 자극 정도로밖에 안 들어. 그냥 뭐 똑똑똑똑 모든 말이 똑똑똑똑 이렇게 들리든가 웅웅웅웅 들리든가 늘 이것이니까. 여기에는 아무런 말이 없고 아무런 뜻이 없고 아무런 스토리가 없고 아무런 존재가 없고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이제 깨달음이라는 그런 생각도 없고 부처라는 그런 것도 없고 뭐 부처도 없는데 뭐 중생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공부가 이렇게 분명해지는 순간에 이게 깨치신 분들이 하는, 스님들이 하시는 말들이 그런 게 있잖아요. 뭐 부처도 없는데 중생이 어디 있냐 이 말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부처의 마음도 없는데 중생의 마음이 어디 있겠냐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 그럼 무슨 말이냐? 깨달음이라는 것도 없는데 깨닫지 못하는 일이 어디 있겠냐.
이 말이거든요. 부처도 없는데 중생이 어디 있겠냐 이런 말은 깨달음이라는 것도 없는데 깨닫지 못함이 또 어디 있겠냐. 지혜라는 것도 없는데 무명이라는 게 어디 있겠냐. 그게 다 방편의 말이다. 다 망념이다. 허망한 망념. 방편의 말이라는 거는 선한 뜻이 있어요. 깨달음으로 이끌기 위한 의도는 선한 뜻이 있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으면 이런 소식이 있다는 걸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선한 의지가 있죠. 근데 그것도 의도, 의지, 망념, 모든 말이 허망한 분별의식이라는 거고, 진짜 여기서 가르치고자 하는 거는 그 말을 떠난 거다. 이거죠. 이거 진짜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부처, 깨달음. 우리가 다 그런 마음으로 길게는 몇십 년씩 이 길에 들어섰는데, 내가 깨닫고자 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게 뭔지 몰라서 거기에 가닿으려고, 그걸 알려고, 그런 경험을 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목표로 세웠던 그것이 과연 생각이 아니겠느냐. 여기에서 일어난 한 생각이 아니겠느냐. 이거 진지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이것이 생각이라는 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그 목표를 향해서 엄청나게 스스로를 괴롭히면서 망상 속에 헤매 다니는 거예요. 내가 목표로 세웠던, 해결하고자 했던 그게 뭐가 됐든 그 생각이라는 거죠. 그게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자기가 어떤 거를 취하고 그거에 그림을 그리면서 그린 로망이라는 거지. 환상이라는 환상, 자기 투사, 자기 욕망이라는 거예요. 욕망의 판타지라는 거예요.